네, 안녕하세요. 네, 오늘도 제임스 투자그룹의 회원분들 수익 잘 내고 계신지 한번 또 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장 먼저 지금 보시는 사이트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실 테니까 이 사이트는 저희 메인 사이트고요. 인터넷 검색창에 제임스 투자그룹 검색하시면 가장 상위에 링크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클릭하셔서 들어오시면 왼쪽 게시판에 이제 VIP 수익 후기와 회원 매매일지 게시판이 있습니다. 이 두 부분은 저희 정회원이 아니시더라도 언제든지 클릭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요. 이렇게 들어오셔서 보시면 되겠고, 계속해서 매일매일 수익을 내고 계신 회원분들이 조금씩 늘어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중에 하나 눌러볼게요. 지성님, 어제도 소개시켜드렸었는데 또 수익을 내셨네요. 세 계약, 이번에는 세 계약, 계약당 200틱 해서 총 600만원 가까운 수익이네요. 실계좌, 진입 청산, 그리고 수수료까지 정확하게 나와 있는 실계좌로 또 이렇게 인증을 해주셨습니다. 네, 5일 시간봉, 또 우리가 유튜브에서 많이 저희가 대표님께서 강의도 해주시고 많이 알려드렸던 기법 HFCP 매도로 대추세 200만원 계약당 해서 600만원 가까운 큰 수익. 어제 또 폭락장이 이어졌죠. 그래서 이렇게 큰 수익 마감하셨고요. 네, 아주 큰 수익인데요. 축하드립니다. 그리고 또 이어서 오늘은 VIP 수익 후기도 한번 볼까요? 이 VIP 수익 후기는 이제 하루 당일 매매가 아니라 이제 월별 아니면 연도별로 연단위, 그러니까 장기간에 걸친 매매 내역을 통해서 누적으로 수익을 쌓으신 분들 또 일지를 또 올려주시는 곳입니다. 그래서 최근에 또 현자님께서 6,500만원 누적 수익을 달성하셔서 또 이렇게 수기를 작성해 주셨네요. 역시나 또 실계좌로 진입 그 매매를 하신 날짜도 정확하게 쭉 나와 있죠. 대략 한 달 정도, 한 달이라고 보기엔 조금 거래일이 부족하긴 한데 거의 만 2주에서 3주 정도 되겠네요. 이렇게 당일에 순손익 수수료까지 계산이 돼서 총 대략 6,500만원 가까운 수익 누적으로 쌓으셨습니다. 한 달도 안 돼서 이렇게 또 큰 수익을 내셨네요. 정말 잘하셨습니다. 그리고 또 이렇게 자세한 후기들도 많이 적어주십니다. 저희 또 후배 회원님들을 위해서 또 처음 또 저희 제임스 투자그룹에 오셔서 이렇게 누적 수익을 쌓기까지 어떤 과정으로 이렇게 성공하게 됐는지 또 자세하게 수익 후기도 많이들 올려주시고 계시니까 처음 보시는 분들도 이런 수익 후기를 같이 보시면서 하시면 좀 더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네요. 또 수익 축하해 주실 분들은 밑에 댓글로 또 수익 축하도 한 번씩 해주시고요. 네, 현자님 누적 수익 축하드리고 앞으로도 꾸준히 계속해서 수익 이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. 네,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저희 인터넷 검색창에 투자그룹, 제임스 투자그룹 검색하시면 저희 사이트와 또 유튜브도 마찬가지로 동일하게 제임스 투자그룹 검색하시면 트레이딩에 도움 되시는 좋은 내용 강의 많이 있으니까요. 트레이딩에 도움 되실 수가 있겠고, 또 기법이 궁금하시거나 또 나도 배워서 이렇게 저희 수많은 회원분들처럼 수익을 꾸준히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 사이트 들어오셔서 오른쪽에 보시면 대표 번호 나와 있습니다. 010-2758-3576 이 번호로 기법 문의합니다 라는 내용의 문자를 남겨주세요. 네, 그럼 오늘도 회원분들 또 트레이딩 화이팅 하시고 내일도 수익 잘 내셨는지 또 확인하러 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